한국전력의 어, 큰 틀에서 어떻게 회사를 운영하느냐를 보게 되면 한국전력은 민간 전력회사로부터 전력을 사다가
네네.
네.
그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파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하는 거죠. 네.
이 민간 전력회사들은 최근 일어났던 국제 천연가격 급등이 있으니까 당연히 단가를 올려서 팔았겠죠.
네.
그렇죠.
예, 연료가 많이 드니까.
예, 예. 그런데 그걸 받은 한전은 국민들에게 팔 때
예.
싸게.
원래는 이 중간 사람은 더 붙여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근데 이거를 마진을 더 포기하고 팔게 되는 그런 역설이 나오는 건데요.
아.
자, 원가는 얼마예요?
이걸 이제 콩으로 두부를 한다면 천 원에 사왔어요.
예를 들면, 예. 네.
한국전력이. 이것을 이제 국민들에게 팔 때는 육백사십이 원. 그러니까 원가 회수율이 육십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음. 아.
삼백오십팔 원 적자인데.
팔 때마다 거의 삼십오 퍼센트의 적자를 보면서 팔고 있으니 이제 이게 계속해서
네. 네.
어허.
오게 되는 거였고, 그러려면 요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이 가격을 계속해서 못 올리고 있으니 이렇게 천문학적인 적자가 쌓였다.
음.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정치 문제를 제가 말씀드려야 되는데 보수 정권이든 진보 정권이든 우리나라는 이 공공요금을 굉장한 정치의 수단으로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음.
그게 뭐냐? 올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욕 먹어.
<laughs> 욕먹죠.
욕 먹어.
예.
욕 먹고 표 떨어지죠.
아, 욕 먹어.
예, 표 떨어지죠.
예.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든 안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
지금 한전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빚을 내서 빚으로 살아가고 있고, 바로 그러면 공적 자금이 투입됩니다. 근데 그 돈은 또 무슨 돈이냐? 세금입니다.
아, 세금.
그래서 지금 요금 안 올리고 뭐 이래서 일시적으로 좋아 보이지만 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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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금이 투입되게 되는, 맞습니다.
네. 아, 국민 몫으로 결국 돌아올 것이다.
돌아가게 됩니다.
선거철에는 전기요금을 올리지 않는다거나 어, 뭐 선거가 끝나자마자 전기요금을 올린다거나 실제 들어가는 비용이 있고 그것에 따라서 비용을 써야 될 곳들이 있는데 굉장히 정치적 요인에 따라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전기요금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또는 동결했다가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전력시장 구조에 대한 독립적인 기구를 통해 소비자를 보호하고 전력 공급 기업을 견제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취약계층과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꼭 필요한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한전의 경영 상황은 심각한 수준입니다. 올해 유월까지 한전의 빚은 이백조 원이 넘었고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부터 쌓인 적자는 사십칠조 원에 달합니다. 지금도 전기를 팔면 팔수록 손해를 보는 역마진 구조가 계속돼 삼 분기와 사 분기도 적자가 불가피한 상황.
한국전력의 어, 큰 틀에서 어떻게 회사를 운영하느냐를 보게 되면 한국전력은 민간 전력회사로부터 전력을 사다가
네네.
네.
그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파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파는 거죠. 네.
이 민간 전력회사들은 최근 일어났던 국제 천연가격 급등이 있으니까 당연히 단가를 올려서 팔았겠죠.
네.
그렇죠.
예, 연료가 많이 드니까.
예, 그런데 그걸 받은 한전은 국민들에게 팔 때
예.
싸게.
원래는 이 중간 사람은 더 붙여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근데 이거를 마진을 더 포기하고 팔게 되는 그런 역설이 나오는 건데요.
아.
자, 원가는 얼마예요?
이걸 이제 콩으로 두부를 한다면 천 원에 사왔어요.
예를 들면, 예. 네.
한국전력이. 이것을 이제 국민들에게 팔 때는 육백사십이 원. 그러니까 원가 회수율이 육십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
음. 아.
삼백오십팔 원 적자인데.
팔 때마다 거의 삼십오 퍼센트의 적자를 보면서 팔고 있으니 이제 이게 계속해서
네. 네.
어허.
오게 되는 거였고, 그러려면 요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이 가격을 계속해서 못 올리고 있으니 이렇게 천문학적인 적자가 쌓였다.
음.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정치 문제를 제가 말씀드려야 되는데 보수 정권이든 진보 정권이든 우리나라는 이 공공요금을 굉장한 정치의 수단으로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음.
그게 뭐냐? 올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욕먹어. 욕먹어.
욕먹죠. 예.
아, 욕먹어.
욕먹고 표 떨어지죠.
예, 표 떨어지죠.
예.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든 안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
지금 한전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빚을 내서 빚으로 살아가고 있거든요. 바로 그러면 공적 자금이 투입됩니다. 근데 그 돈은 또 무슨 돈이냐? 세금입니다.
아, 세금.
그래서 지금 요금 안 올리고 뭐 이래서 일시적으로 좋아 보이지만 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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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금이 투입되게 되는, 맞습니다.
네. 아, 국민 몫으로 결국 돌아올 것이다.
돌아가게 됩니다.
선거철에는 전기요금을 올리지 않는다거나 어, 뭐 선거가 끝나자마자 전기요금을 올린다거나 실제 들어가는 비용이 있고 그것에 따라서 비용을 써야 될 곳들이 있는데 굉장히 정치적 요인에 따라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전기요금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또는 동결했다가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전력시장 구조에 대한 독립적인 기구를 통해 소비자를 보호하고 전력 공급 기업을 견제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취약계층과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꼭 필요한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